오늘 아침에 조금 늦게 모이기로 해서 한번 주변 좀 돌아보려고 조금 일찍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시간이 촉박해서 많이는 못 돌아보고 어제 못 갔던 부분을 조금 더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여기 되게 길이 한산하고 좋네요. 뭐랄까, 어떻게 보면 되게 한국이랑 비슷한데 그냥 잔잔한 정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은 아침부터 되게 치열한데 여기는 그냥 좀 느긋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여유로워. 역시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윤다로의 메롱 헌터. 이 골목 자판기가 되게 많네요. 좋은데 한번 보시죠. 아, 여기는 메롱 자나이데. 하지만 아직 저에게는 세 개의 자판기가 남았습니다. 하하하하. 어? 우선 여기 메롱이 하나 있어요. 근데 지금 들고 다니기 좀 그러니까 음 이거는 우선 킵. 근처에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없네 없네. 우선 없고 이거 위치 킵입니다. 아, 여기도 없네요. 아쉬워요. 지금 두 명이 방금 일어난 관계로 주변 답사. 신 되게 좋네 진짜. 여기 오, 아까 말한 그 절이네, 절.
사진 막 이런 거 찍어도 돼?
오, 안 되면 저지 당하겠죠? 아니네, 찍어도 되겠네. 와, 씨, 뭐야? 오, 신기하다. 와, 여기가 약간 뭐, 뭐 신사 좀 그런 것보다는 절 그런 것 같아요. 불국사 이런 느낌? 줄기상, 비둘상도 있고. 와, 눈인가? 왜 하얀 게 쌓여져 있지? 와, 진짜 신기하다. 이게 그 티비에서 보던 뭐 그런 건가 봐. 아, 진짜 이런 게 있네. 약간 조공 같은 거 해서. 와, 신기해라. 아, 이건 소금이구나. 아, 여기도 이렇게 있네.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돼. 여기에도 이렇게 있네. <laughs> 이건 좀 귀엽다. 여기 돈 넣고 그 소원 비는 그런 거네, 진짜. 여기 향 피우고. 아, 이런 게 진짜 있네. 신기하다. 윤다로의 메롱 투어. 지금 아 여기는 또 시가가 다르네. 아까 저기서 본 거 백 엔이었거든요? 여기가 좀 더 비싸네. 킵. 아 여기도 없네요. 저는 온갖 외압을 견, 견디면서 <laughs> 메롱 투어를 멈추지 않을 겁니다. 어, 그러네. 생선 다져놓은 것 같아. 막상 보니까 안기모 같아.
소세지 같은데.
햄 튀긴 거 같은데 이거?
햄 튀면 좀 나쁘지 않지. 햄까치. 뭔지 모르겠지만 try.
됐다, 다로야.
응? 햄이네. 이거 생선 꼬리 있다.
아, 이게 모둠에 굴이 있구나.
장날개.
어? 그럼 삼켜.
어? 천재인데?
뭐?
일본 와서 카메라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친절한 일본.
하지만
밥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짠짠짠짠 얘들아.
잠깐.
잠깐. 소원은 하나씩
아, 그거 그거 말고 아, 그거
하루에
그
꾸러기
한.
펜으로 펜으로 그림 그리는 만화 그거.
아, 옛날에 산이 두 개 있었어.
그 뭐야?
그 밑에 작은 길을 만들고 팥빵이 두 개, 손잡이 두 개, 땅콩 하나로 팬텀보이.
저 목소리가 저렇게 킹받아.
와, 보이 할 때 졸라 높네.
열받는다. 아, 팬텀포이는 진짜 처음 들어.
이게 그러니까 이 레벨의 차이라니까.
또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우주 짜잔
쏘면 짠짜란
그거 알지?
짠짜란 네가 울면 무지개 언덕에 피어난다.
네가 울면.
아, 가제트다.
어, 가제트 알지?
아, 형 붕붕 알아요?
아, 붕붕붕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는 자동차.
알지 알지. 그거 약간 초등 초등학교 때 뭐 그거 갖고 체조시켰던 것 같아 우리.
어, 뉴발란스다.
둘리랑.
이거 뭐야?
드래곤볼. 아, 바람돌이 까삐까삐 룸룸이잖아요.
어, 나 이거 안 알아. 아, 그래?
네.
까삐 까삐 룸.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 편집샵 같은데? 어? 여기 베이프스타 있다. 스타렉스네.
아, 스타렉스가 있네. 어, 더블알엘이다.
어, 더블알엘 매장 있네?
알, 알, 엔 아니야?
어.
알알엘. 볼까?
더블알엘 go?
더블알엘 한번 보자.
커피 여기 있네.
어, 더블알엘 매장 구경하고 있어. 더블알엘
피부가 나온 거 막.
구형기록.
개멋있습니다. 어, 오니츠카 타이거. 오니츠카 타이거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저 차 갖고 싶다. 에비수인가? 저건? 에비수? 에비수 맞네. 와. 매장 개 크다, 에비수. 몰라? 뭐고 이거? 베이프 맞네. 베이프 왔습니다. 아, 진짜 좋다. 베이프는 어, 제 스타일 아니었어요. 뭔가 좀 음, 멋진 걸 하나 사고 싶긴 한데 구할 수 있겠죠? 아야, 드디어 바꿀 차를 찾았습니다. 저 안쪽까지 완벽함. 어잉?
어, 자라.
밥차였음.
자라.
밥차. 아, 뭔가 스트리트 골목인가 보네.
자자.
어? 메이드 카페 아니야 이거?
어디?
이거? 이 골목 이제 끝인가? Art in gallery도 있네. 근데 좀 덥다쿠다 사이다 이제.
준민이 형 보고 얘기해라.
어? 내가 더울 정도면 준민이 형 지금 사우나.
벌 받겠거든.
이거 뭐야? 타투?
오빠 빨리 저 형이 타투 바꿔요.
안돼 안돼 안돼.
오, 스케이트보드.
보드샵이네.
우와.
여기는 뭔가 인사동 느낌이네.
와.
여기는, 아, 여기 신발 편집샵인가 보다.
어, 이쁜 거 많다.
롤랜드 피아노. 오, 멋있어 멋있어. 어, 여기 빈티지 샵이네?
어디?
이거 빈티지 아니야?
지금 여기까지 나요, 형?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second hand street도 있네. 팔기도 할 수 있다.
서드 핸드는 없나? 몇 개 할까요? 동물
뭐예요 이거? 여기가 팝업 한다고 하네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첫 촬영. 어,
근데 얘네도 패딩이 있거나 그러진 않네.
가방 좀 이쁘다 이거. 어, 비니도 이쁘다. 이만 원? 십만 원. 나쁘지 않네. 알고 보니까 한국 브랜드였다고 하는데 우선 저희도 한국 브랜드로 가야죠 이제.
허리 편하셨던지 알죠?
덕다이브로 복귀하겠습니다. 삼 일차 출근입니다. 오늘 준민이 형이 미션을 줘가지고 라이즈 Get a Guitar 안무를 추면은 신발을 사주겠다고 해서 저는 무력이 그득그득하기 때문에 되든 안 되든 try 해보겠습니다.
시작을 눌러주세요.
오씨, 이거 어떻게 <laughs>
뭐였어 방금?
여기까지는 쉬워 보이는데 이제 연결 동작 보면 개어려워. <laughs> 옆으로 자빠져도 대가리 다 깨질 것 같은데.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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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et a, get a, get a guitar. 챌린지는 실패했습니다. 역시 돈은 쉽게 버는 게 아니에요. 하, 그냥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